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화요일, 유월 이십일 화요일, 여기 튀르키예 수도 앙카라 현지 시각 오전 열 시, 열 시 이십, 열, 아, 열 시 사십 분 정도 되었고, 여기는 아, 리스몬 바자르 앞에 사백사십이 번 탈 수 있는 버스 정류장입니다. 앞에 보이죠? 사백사십이 번 요거 타면은, 요거 타면은, 네, 저는 지금 버스 타고, 버스 타고 앙카라 국제공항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 <laughs> 아, 앞에 있는 저 아가씨가, 어, 안내를 잘 해주셨어요. 어, 현금으로 내도 되네요. 현금으로. 네, 저쪽에서 들어, 들어왔습니다.
사백사십이 노선으로 정류장 일곱 개 이동하세요.
네, 지금 친절하게 우리 그 시기 뭐죠? 여기, 예, 구글맵 아저씨가 내비게이션이 대중교통까지도 친절하게 안내해 주십니다. 따라가면 됩니다. 외국에서는 구글맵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합니다. 대중교통도 안내해 주고요. 어, 여기 버스 타고 일곱 정류장 가면은 앙카라 국제공항 나온다 그러고요. 물론 오늘 저는 앙카라 국제공항에 비행기 타러 가는 거 아니고요. 거기에 있는, 어, 렌터카, 유럽카 사무실에 차를 예약을 해두어서, 시내도 렌터카 사무실이 많지만은 월등히 거기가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예약을, 네, 렌터스, 렌터스카 닷컴에서 예약을 했고요. 그 지금 오후 두 시 예약해 놓은 거 찾으러 가는 중입니다. 이 차는 사백사십이 번이고 버스 요금은, 어, 이십오 리라, 이십오 리라, 네, 이십오 리라 내었습니다. 이십오 리라. 구글맵은 옛날 정보라서 구글맵에서 대중교통 그 요금 나오는 거는 믿을 거는 못 됩니다. 이 주로 보면 십 리라, 구 점 칠 리라 이러는데 십 리라 같으면 오백오십 원, 물론 이런 완행 시내버스 같은 거는 그렇게 가격이 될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한데 모르겠어요. 아무튼 사백사십이 번 이거는 타고 가는데 이십오 리라. 그래도 뭐, 자, 계산해 볼까요? 산수 못하는 저랑 같이 십 리라에 오백오십 원, <laughs> 일 리라에 오십오 원, 십 리라에 오백오십 원, 이십 리라에 네, 천백 원, 네, 천백 원, <laughs> 네. 삼십 리라 해야 천오백 원인데 이백, 이백오십 원, 천삼백오십 원, 천삼백오십 원 나오나요? 네, 천삼백오십 원. 이거 타고 가는데 정말 저렴합니다. 여기 그 일종의 공항버스거든요. 공항버스 타면 바로 예, 공항으로 가는 공항버스인데, 아, 이렇게 또 아침 앙카라 아침 풍경을, 어, 아침에 물론 지금 열 시가 넘은 시각이긴 하지만은 활기차네요, 앙카라. 이스탄불보다 규모가 작고 또 인구수도 적지만은 그래도 수도인지라 어, 알아본 바에 의하면 또 제가 체감한 바에도 앙카라가 여기 어, 튀르키예에서 물가가 제일 저렴한 도시 중에 하나라 그러더라고요.
Tamam.
<laughs> 정말 수도인데도 물가가 저렴해요.
Tamam. Ben
신기 신기. 실제로 뭘 사봐도 그렇고 음식값도 그렇고 정말 싸요. 그래서 뭐 음식 같은 거는 여기서 쟁여가라 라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 저도 여기서 일단 오늘 무사히 성공적으로 렌트를 하면은 여기 있는 까르푸나 혹은 네, 마이그로스 이런 데 주차할 수 있는 곳에 가서 차 걸어놓고 어, 거기서 쟁여서 쟁여서 뭐 식, 식료품, 뭐 비상식량 잘 챙겨서 음료수하고요 갈 생각입니다.
Ha,
그리고요, 어, 앙카라에도 의외로 볼만한 것들 그리고 구경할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많은데 제가 그걸 챙겨가지를 못하는 것 같은. 어, 모스크 나왔다. 멋진. 저기도 갈 수 있었는데 어제 마음의 여유가 너무 없어서 둘러보지는 못했습니다. 아, 한번 가봐야죠. 일단 여기에 오늘 차를 렌트해서는 두 군데를 일단 근처 들렀다가 다음에는 못 갈 차가 있어야 갈 곳 두 군데, 어, 놀이공원도 있네. 들렀다가 어, 괴메렌가 괴레멘가 그 가, 카파도키아 메인 지점을 향해서 갈, 가볼까 생각 중이고요.
Hmm, anladım. Anladım.
일단은 오늘 두 군데 가능하다면은 소금호수, 앙카라 근처에 있는 소금호수하고 또 히타이트 유적지에 고대 도시가 있다는데 두 군데는 접근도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Mesele, o mesele oraya kayıyor. Anladım. Hadi bakalım sen Bercan'la konuş, ben haberleri
뭐 이거 저기 뭐 그 오토가르에 가서 시외버스 타고 또 어, 거기서 또 택시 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오늘 차 픽업한 김에 일단 거기 가기 힘든 곳들 조금 체크해 놓았으니까 거기부터 잠깐 갔다가 그리고 어 이제 카파도키아 지방으로 이동해 볼까 생각 중입니다.
Tamam. Anladım. Tamam ben şimdi ben Bercan'la sen sonuçları aldığımızda anneni almaya geldiğinde
어 그리고 그 외에 여기 도심권에 있는 유적지들이나 가볼 만한 곳들, 예전 그러니까 중세 고대의 문명들 그런 것들은 다음에 어차피 한 달 후에 여기 픽업하고 drop-off 지점이 똑같단 말이에요.
Tamam. Tamam hadi. Tamam. Tamam. Sen anneni
여기 앙카라 국제공항으로 다시 와야 해요.
Ha,
비행기 타는 것도 아닌데. <laughs> 아니면은 몰라 또 와서 그때 타이밍 맞춰서 비행기 타고 어디 가볼 수도 있겠죠.
Belki
어, 여기 아가씨들 참 예쁘다, 그죠? 완전 다양한 인종들이 있어서 정말 어, 거의 백인들과 구분이 안 될 정도의 그런 그 인종적인 특성, 특색을 가진 이제 분들 되게 많아요.
Abi İstanbul pahalı ya. Pahalı abi, İstanbul pahalı. Hmm,
그래서 그 유럽 느낌 아가씨들이 특히요 그런 부분들 많아서 어, 눈이 즐겁습니다.
değil mi? Ama tek ama tek farkı ne biliyor musun? Burada şey var. Yemek yani.
솔직히요.
Burada mesela sandviç değil mi?
<laughs> 보고 있으면 정말 아름답거든요.
Adam akıllı
어, 아무튼 그래서 다시 돌아왔을 때 앙카라에 오늘 묵었던 그 숙소 마음에 들었어요. 딥스 호스텔.
Ankara mı?
거기에서 음, 좀 체류하면서 앙카라 도심 또 저렴한 물가도 즐기고 여기 있는 다양한 유적지들, 고대 중세 유적지들, 로마 유적지들, 그리고 박물관들 한번 둘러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Bence
더 나아가서 일단 오늘은 차 몰고 한 두 군데 정도, 소금호수랑 거기 어, 한 군데 그 고대 도시 유적지 썰, 썰렁하게 횡하대요. 사람들 아무도 안 가는. 근데 저는 또 그런 고고학적인 관심들 때문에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래서 영상에 남기고 싶고 해서 한번 가볼랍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동하는 거죠.
Hı.
혹시 이제 여기 돌아오는 날 맞추어서 어, 차량 렌트는 했고요. 삼십 일 했습니다. 오늘 이십일 일이니까 칠월 십구일까지인가요? 그렇게 이십 일까지인가 했고 삼십 일 딱 맞추어서 어, 사육, 사육, 아니, 아니, 이육사삼가? 이육사, 이만 육천사백사십 리라였나? 그래서 아무튼 환산해 보니까 한 백사십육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는 돈이었어요. 그거 일단 오늘, 어, 한국, 한국, 어, 뭐야 이거? 한국, 어, 여기 다보탑이다.
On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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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u ben sana
<laughs> 신기, 신기. 아, 여기 한국 공원이 있다더니 한국 공원이네.
Ben sana anlat, anlattım ben sana Tamam, ben kendime burada konuşurum.
세상에 Korea Park가 있었구나. 와우.
Bunu ben sana anlattım.
이야, 또 이런, 이런 행운이.
Ben mi anlattım?
여기도 한번 와볼만 하다 하더만은 안에는 한국스러운 느낌이 아주 넘칩니다.
Öyle mi? Ha, tamam o zaman.
어, 한국 국기도 펜스에 하나 건너 하나씩 보이고요. 저기 다보탑 모형 있죠. 엄청 큰 다보탑 모형. 그 앞에도 튀르키예 국기하고 한국 국기 두 개가 같이 날리고 있습니다. 그 앞을 지나가고 있네요. 정자도 있고. 어, 신기 신기. 대박. 문 열려 있습니다. 근데 아무도 없어. 안에 사람은. <laughs> 안에 사람은 아무도 없어. 또 이렇게, 어, 우연찮게 가는 길목에, 앙카라 공항에 가는 길목에 한국, 어, 공원도 지나가고요. 그래서 재미나게 구경, 눈이, 어, 심심치가 않습니다. 공사하는 곳이 많군요. 여기도, 어, 개발 더 많이 되어야 하는, 예, 수도치고는 많이, 어, 개발이 덜 된 지역이라서 그런 모양입니다. 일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돌아오는 날 맞추어서 혹시 한번 보고 앙카라 국제공항에서 주변 나라들, 특히나 여기, 어, 동아시아, 아, 동, 동유럽이나 동아시아, 아, 동아시아란다. 어, 뭐죠? 그 중앙아시아, 중앙아시아, 보통 스탄 붙는 혹은 뭐 아르메니아라 이런 코카서스 국가들 근접해 있으니까 혹시 싼 항공권이 있으면 여기서 한번 갔다 올 계획도 솔직히 있습니다. 등등 해서 도심을 지나는군요.
네, 그렇게 날씨가 아침엔 또 비가 오더니 그 흐리긴 하지만 그래도 어, 다행히 비는 안 옵니다. 여기가 아나톨리아 중앙고원에 있는 높은 지대랍니다. 제가 다시 알아보니까 아나톨리아 중앙공원, 공원의, 중앙공원의 고지대라서 춥습니다. 추워요. 밤에 춥고 낮에도 안 더워요. 지금 한여름이어야 하는데 저기 보면은 패딩 막 입고 다니시고 해요. 아저씨들. 어, 조, 패딩 조끼 같은 거 있죠. 뭐 옷이 아주 천차만별입니다. 뭐 반팔도 있고요. 청, 청잠바 많이 입고 다니시고 긴팔 이런 거 많이 입고, 그래서 여기서는 옷을 어떻게 입어도 되는데 단지 좀 추울 수 있으니까 고, 이 아나톨리아 고원지대에서는 잠바라든지 이런 거 좀 필요하고요. 어, 물론 이제 에게 연안에 있는 수양 도시들, 특히 안탈리아나 마르마스나 이런 도시들 가면은 거기서는 무조건 예, 여름이죠. 여름, 한여름이죠. 에게의 여름을 즐기면 됩니다. 아무튼 여기는 네, 음, 앙카라.
ഒരു പതിനൊന്നര
이건 뭐지? 관공서인가? 아주 삐까번쩍한데요.
ഇല്ല, എയർപോർട്ടിൽ ആ ഒരു പതിനൊന്നേകാല് പതിനൊന്നര ആകുമ്പോൾ
네, 앙카라 도심도 한번 이렇게 기회가 닿아서 버스 타고 가면서 뒤로 갑니다.
രണ്ട് ഒരു രണ്ട് മണിക്കൂർ
뒤로. <laughs> 공원도 이쁘고, 예, 공항으로 가봅니다. 천오백 원도 안 주고요.
ആ ഒന്നേ ഇരുപതിനാണ്.
물가 정말 싸고 저렴해요. 어, 치킨 통닭 한 마리, 큰 거 한 마리에 세상에 백십 리라 육천 원. <laughs> 그것도 예, 이렇게 후, 요 구이를 예, 숯불구이 한 거.
ഇന്നലെ രാവിലെ വിമാനം
네, 아무튼 뭐 괜찮았습니다. 이상요. 가서 또 해결해 보죠. 그 다음 단계는. 어, 이쁘다. 어, 이런 또 전경을 눈에 담네. 오, 야, 이쁘다.
വിമാനം കാണുന്നുണ്ട്.
네, 여기는 앙카라입니다. 이상요.